하나, 둘, 셋. 오, 이렇게 많이. 역시 이쪽이 거의 한국 사람이야.
그래, 저 장대리 내가 좀 회사에 뭘 까먹고 왔는데.
예, 여보세요?
내 자리로 가가지고.
에이씨, 뭐야, 이 전화기 또 왜? 여보세요?
쌤은 어떻게 거절할 거예요? 아, 회사로 좀 와가지고 말이야. 좀 복사해서 좀 갖다 줘.
아, 죄송합니다. 못할 겁니다.
뭐라고?
죄송합니다. 못할 겁니다.
못할 겁니다?
못할 겁니다. 뭐야?
난 아마도 못할 겁니다.
전문적 작가 시점인데? 아니, 왜? 아, 나한테 너무 중요한 거야. 부탁 좀 해. 여보세요? 아니, 왜 대답을 안 해? 아, 싫어?
할까? 아니, 할까 말까 생각 중인데.
실제 상황이 되면은 쉽지가 않아요.
네, 로빈.
로빈. 그 오는 길에 그 서류 좀 갖다 줘.
안 돼요.
어?
오늘 일 안 하니까 안 할 거예요.
안 할 거예요.
예, 계약서 안 썼으니까.
아니, 근데 뭐 오늘 일 안 하는 날인 건 알겠는데, 그 오늘 뭐 특별한 일 없으면 좀 갖다 주게. 내가 일을 해야 되니까.
제 프랑스에서 중요한 일이 생겼으니까 오늘은 좀 안 될 것 같아요.
무슨 중요한 일인지 디테일하게 얘기 좀 해보겠나?
뭐 어머니 돌아가셨어요.
주말마다 죽어? 갑자기? 근데 왜 이렇게 밝게 얘기하나?
엄마가 목숨이 9개야. 계속, 계속 살아나셔.